선생님 면보 좀 몇 개 주세요. 많이 필요하지는 않거든요. 저희 좀 이따가 4스푼씩 이렇게밖에 안 넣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많이 필요하지 않아서 조금씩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물 한 대접, 4대접만 갖다 주세요. 먼저 믹서기에다가 당근 잘라놓은 거를 넣도록 할 거예요. 물을 살짝만 넣을게요. 물을 살짝 넣어야지 갈아지기 때문에 물을 좀 넣을 거고요. 다 갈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빼서 이제 짜줄 거거든요. 이렇게 좀 볼 좀 할게요. 네, 요거 여기다가 할게요. 그냥. 색깔이 여러 가지라 몇 번 이렇게 하셔야 될 거예요. 미끄러워가지고. 면보에 거르지 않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얘를 넣어서 해주셔도 되는데 그러면 완전 곱게 갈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그래서 오늘 빨간색 하실 거고, 어떤 분은 주황색 하실 거고, 어떤 분은 노란색 하실 거고, 다 서로 서로 색깔을 다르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씻어주세요. 당근을 물을 이렇게 짜주시면 돼요. 자, 아이들 오기 전에 미리 요거는 해놓으시는 거죠. 미리 다 해놓으시고, 아이들 이제 반죽할 때, 어떤 아이들은 초록 색깔 넣어주시고, 어떤 아이들은 주황 색깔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다르게 사용을 하게 되실 거예요.
이거는 보통 며칠 사용할 수 있어요?
갈아놓은 물이요?
예,
갈아놓은 물은 상하지 잘 않거든요. 냉장고에 넣어놓으시면 일주일 정도까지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럼 미리 많이 만들어 놓고 조금씩.
그쵸.
냉동해놔도 되잖아요, 선생님.
냉동도 괜찮으세요.
예.
아, 그럼 미리 많이 만들어 놓고.
미리 얼려놨다가 필요할 때마다 딱딱 꺼내가지고 한꺼번에 다 갈아놓고 하시면 좀 편하시겠죠.
예. 꺼내서 쓰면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당근물을 좀 만들었어요.
얼렸다 익히면 색깔이 옅어지거나 이러진 않을까? 똑같을까? 맨날 선생님 이쪽에 앉은 좌석, 여기 앉은 분 먼저 들어가시죠. 안 들어가도
네, 여기다가
밑에가 이거 잘라야 선생님.
네, 잘라주세요. 잘라서 여기다 넣어주세요. 손 조심하세요. 비트는 담가놔서 그냥 물을 빼도 괜찮은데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죠. 그럴 땐 따뜻한 물에다가 담가놓으시면 색깔이 금방 나옵니다. 근데 그거보다는 그냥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빠르실 거예요.
그쵸?
근데 조금 더 작게 자르시면 더 좋긴 한데요. 그냥 넣을게요.
응, 들었어요?
여기다가 그냥 하시면 물이 좀 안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을 조금만 부어주시고 그다음에 믹서기에다가 갈아주시면 돼요. 꾹, 더 꾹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덩어리 좀 있어도 되니까요. 그냥 해주셔도 될 거예요. 네, 두 개, 두 개. 미리미리 요거 해놓는 게 조금 이제 번거로우실 수는 있는데 그래도 해놓으시면은 오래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알뜰 주고 기사님.
네, 알뜰주걱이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마도 여기 어딘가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우리가 못 찾아서 그래.
우리가 못 찾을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응.
알뜰 주거.
있어요?
네.
어, 있어야지.
남이 살림이다 보니까 어디가 뭐가 있는지 솔직히 잘 모르죠.
응, 조금, 응,
나중에 우리 선생님들이 아마 여기 주인공이 되실 거니까 아마 잘 아실 것 같아요. 그때는. 뭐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도 잘 받아가 필요한 물품들이 있으면 아마 또 구매해달라고 하면 해주시지 않을까 싶어요.
저기, 날개, 날개.
요거 선생님 좀 씻어주세요. 이거 국물만 짜주세요. 짜주시고 여기다가 넣어놓을게요. 손에도 막 물이 들기 때문에 좀 그렇죠? 이렇게 색깔 이용해서 나중에 집게놀이 같은 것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응용하시기에는 나름이지만 색깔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아이들 되게 좋아할 거예요. 가루로 쓰면 되게 편합니다. 근데 이게 원물을 쓰면 아이들이 좋아하겠죠.
치킨놀이는 어떻게 해요?
하나 정도? 응?
치킨놀이는 어떻게 활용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우리 호박이나 이런 걸 가지고 이 물감을 이용해서 그림 그리는 놀이를 하는 거죠. 다 됐어요? 네, 그럼 여기다가 부어주시고요. 한 팀 이제 들어오셔서 시금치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아, 예쁘다. 네, 이거 주세요.
네. 색깔 났다가 나중에 이제 쓰셔도 되니까.
있어요. 그 정도까지만 할까요?
이거 높이가 좀 그렇지?
네, 반만 해주세요, 반만.
이 봉다리 내리든가, 그지?
호박 되게 뜨겁죠?
올리든가, 내리든가, 내리든가 그러면 씻으면 애기들은 괜찮겠는데.
애매하죠. 얘는 그냥 갈아도 될 것 같은데.
네, 노란색이요.
건더기가
그치? 그치? 이건 뭐 다들 그렇게 있으면
좀 얼마나 먹어도
우리 집에서 곱게만 갈아줘야 돼.
의외로 색이 안 나오는 게 있어요. 삶아 먹으면 이게 좀
네, 이거 눌러주시면 돼요. 계속 물 넣으셨죠? 네.
시간 오랜 시간 하니까.
이게 잎이기 때문에 물이 조금 적당히 안 들어가면 돌아가질 않아요. 다른 거는 덩어리졌기 때문에 금방 돌아가거든요.
아,
근데 잎은
에, 덩기 때문에.
잘 갈아졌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다 갈아졌으면 짜주시면 돼요.
약간
네, 앞으로 당기면 날 빼주시고요.
잘해요. 응.
이게 별건 아니지만 한번 해본 것과 안 해본 거는 나중에 차이가 날 거예요. <laughs> 그냥 말로만 설명만 드리면 또 모르시니까 한번 이렇게 짜보고 물 내보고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집에서 보통 이렇게 하시나요?
네, 문제가 생겨요.
안 하죠, 선생님. 그냥 흰색으로 그냥 하시죠?
애들이랑 놀 때만.
놀 때만, 맞아요. 한 번은 짜주시고 한 번은 좀 씻어주세요. 더 주세요.
좀
루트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초록 색깔 만들도록 할게요.
해본 적 있는데 예전에.
음, 음.
이제 가는 거 보여드리려고.
어, 어.
이제 시금치 짜고 있거든요.
가는 거. 아,
이제 호박 할 건데 호박은 이렇게 한번 삶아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삶으실 때 아예 씨를 빼주셔도 되는데 저희는 아까 전에 선생님들 오시기 전에 조금 쪄놓는다고 씨를 다 빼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씨를 이렇게 찐 다음에 빼주셔도 상관없어요. 네네, 감사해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한번 물 넣고
잘 쳤는데, 막. <laughs>
얘는 녹차 분말가
갈아줄 거예요.
음, 음,
씨를 뺀 다음에.
삶아놓은
씨를 뺀 다음에 물 넣고 갈아줄 거고요.
그러니까, 아, 좀 더,
완전히 노랗게 하고 싶으면 밖에 있는 거 조금 잘 떼고선 하시면 돼요.
다 있던 보면은,
얘는 복분자.
아, 네. 아우, 예쁩니다.
음,
진한 한 봉지를 넣어서 이렇게 나와요, 색깔이.
만날 때,
예. 근데 딸기는
네, 한 번만 더 갈아주세요, 호박.
흰 색깔이. 예, 연해요.
그리고 딸기는 그 약간 시큼한 맛이 나더라고요. 얘기를 해보니까.
예,
예.
저희가 이거 호박
딸기는 색깔이
반죽
이제 칼국수 물 다 만들고 난 다음에는 육수를 끓이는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음,
그리고 얘 뭐죠?
배추 절여.
배추 좀 절여놔야 돼요. 한 1시간 정도 절여야 되기 때문에 얘를 먼저 절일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밀가루를 이용해서 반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반죽.
씨를 빼고 나머지 넣어주세요.
음,
때로는 이렇게 가는 것도 보여주기도 하고요.
음, 음,
이렇게 물이 나는 것도 보여주기도 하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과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보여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네, 물을 조금만 넣을게요.
아이들이 몇 시간이니까 지금 시간을
또 다 걸려.
시간
칼을 많으셨네요. <laughs> 먼저 넣으셨어야 되는데.
만들 거니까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안 돼?
네, 넣었습니다.
2시간 정도밖에 안 걸려. 2시간 아니야?
뚜껑 덮어서 한번 갈아보도록 할게요.
1시간 건지겠어, 이제.
갈아가지고 쓰거든요.
그 갈은 거 자체를 선생님 반죽하고 같이 이렇게 반죽해버리면 어때요?
같이 넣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좋은데요.
네.
네, 좋긴 한데 나중에 하실 때 덩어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을 경우에
조금밖에 안 나와. 색깔이 별로다.
음.
똑똑 끊어질 수도 있어요.
반죽이 어렵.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죠?
아, 반죽이.
뜨거워, 선생님.
뜨겁지는 않아요.
안 뜨거워요?
근데 네,
식어서?
식었구나. 나 지금 뜨겁다고 생각을
면보가
근데 양이 생각보다 안 나와.
했어.
아, 색깔이.
물이 조금 더 들어갔으면, 네.
아, 저기 했으니까 한번 휘 젖으세요.
저거를 여기다 부어서, 네.
안에 좀. 안에 아는 거, 얘 있어. 얘로 해갖고 그 안에서 건더기 좀 많이 쪄서.
그 찌꺼기를 또 죽을 쓰면 어떨까요, 선생님?
아까워.
<laughs> 재활용 차원에서.
괜찮지? 찹쌀 넣고 써.
먹을 수 있죠.
재활용 차원에서.
찹쌀 넣고 쓰면 될 것
네.
그 액기스만 뺀 거니까,
같아.
맞아요.
예, 호박죽 쓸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고 이게 네.
어디다 받쳐? 여기다 받쳐. 여기다 놓고, 여기다 주세요. 잠깐만.
아, 얼마 안 나오는구나.
짜는 게 되게 호박이 조금 돼가지고 선생님 요거 좀
안 나오네.
노란색은 호박말고 있나요?
여기다 놓을게요. 여기 놓고
겨자.
그럼
치자물 같은 거 해주셔도 좋고요.
아니, 저 치자, 치자.
응.
응, 겨자가 아니라 치자. 치자 가루로 색깔 넣어도.
치자물 같은 게 좋아요.
자, 잠깐만.
여기 좀 네모나지가 않아서
아, 됐다.
지금
색깔이 너무 안 나면 식용색소를 좀 섞어야 되는 거예요?
야. 치자.
치자 넣으면 돼요, 치자.
다다음
치자 물 내가지고.
아니, 강화.
강황도
응,
시간에는요
괜찮고.
강화.
저희가 가루를 이용할 거예요.
아, 그 카레.
응.
이거는 원물을 이용했잖아요.
네네.
다음에 삼색 칼국수를 하실 때는 저희가 가루를 가져올 거예요.
예.
단호박 가루, 치자 가루, 녹차 가루, 연쑥 가루 이런 걸 가져올 거예요.
응. 식었다. 응.
그래서 나중에 이게 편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응.
가루가 편하시면 가루로 하시면 돼요.
가루가 편하죠.
편하게 가루가 편하겠지.
<laughs> 가루가 편하지.
네, 그거는 기호에 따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응. 저거 설설거든요.
계속 설거지를 해야 되니까.
<laughs> 미끄러워서.
네.
다칠까봐.
네, 우선은 요만큼까지만 짜도록 할게요. 그릇 하나만 가져주세요.
공기 하나 조심하여.
가루가 더 시원해. 이밥은 유명해요.
훨씬 낫지.
시간 아니요.
저희 색깔은 다 만들었거든요. 이제 색깔은 다 만들었고요.
이거 물 끓이면 칼국수 얼마나 몇 개 정도 나와요?
이렇게 색깔 좀 배쳐보자.
한 스푼에 한 1인분에 4큰술 정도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배쳐 이상한가?
그래서 오늘은 다 쓸 수 있는 분량이 될 거예요.
이상한가?
아니, 그냥 얼마나 저장하세요?
엄마 이거 섞였어.
그냥
아, 섞였을 것 같아.
아, 네네.